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우리 지금 한국에서 참 많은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또 많은 일을 하시고 많은 초점을 받고 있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 저도 뭐 아는 분들 만나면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설명도 많이 하고 많이 또 뭐 선전이라고 그럴까요? <laughs> 참 좋은 일 많이 하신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떤 분들은 그래요. 딴 거는 다 좋은데 좀 욕 좀 안 하면은 좋겠다. 참 딴 거는 다 좋은데 욕을 너무 하니까 듣기 싫다. 그런 분들도 있고, 또 그제 그 전국 10만 목회자 대회를 위한 발긴 대회 한 걸 느와라 TV에서 그 올린 걸 보니까 거기에서도 또 몇몇 연사로 나오신 분들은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변명이라고 그럴까요? 뭐 해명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걸 하고 이런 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글쎄 그런 것도 물론 해야 되지만은 우리 목회자들의 중심은 뭡니까? 성경이거든요. 성도들도 말할 것도 없고 뭐든지 성경적인 답이 나와야 돼요. 개인적인 답이 나오면 100명이면 100가지 의견이 나오지만 성경적으로 맞는 성경적인 답이라면 그는 우리는 목사든 성도든 누구든 거기에 순종하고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전광훈 목사가 욕하는 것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이런 제목을 갖고 성경적인 답을 제가 오늘 제시를 할까 합니다. 물론 이름도 빛도 없는 제가 하니까 얼마만큼 그것이 권위가 있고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지만은 목회자들이나 성도님들 여러분들 이걸 보고 나셔서 정말 성경적인 답이라면은 따라야 됩니다. 늘 그리고 제가 얘기하지만 성경적인 아닌 것을 얘기할 때는 저에게 언제든지 댓글을 주시든지 항의를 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성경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때문에 나는 이렇게 했는데 상대편 당신이 틀리면 틀렸다. 좋은 걸 지적해서 맞다. 맞으면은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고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우리의 그 장윤의 유전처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거는 틀렸다가 아니고, 그거는 개인적인 의견이고 우리는 이제 성경적인 답을 얻어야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잘 들어보시고 같이 의견도 많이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이와 비슷한 걸 몇 번 제가 올렸는데 잘 그게 그렇게 뭐 여러분들 가슴에 안 닿는지 뭐 이름도 없는 그런 자그마한 유튜브가 돼서 그런지 별로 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다시 한번 올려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들어보시고 좋다면은 좋아요, 알림, 구독, 그죠? 또 공유 아는 분들에게도 많이 해주시고, 특히 사랑제일교회에 출석하시는 성도님들이나 누구 중 가운데서 이걸 보시거든 꼭 전광훈 목사님 이거 한번 보십시오 하고 한번 권면을 해주시면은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물론 저도 개인적으로 뭐 연락하든지 하면은 뭐 결국 연락이야 되겠죠. 근데 또 제가 또 너무 좀 시건방진 것 같고, 그죠? 이름도 빛도 없는 사람이 그러기도 좀 못하고 해서 제가 아직 안 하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 전광훈 목사님하고 허심탄회하게 잘 통하는 분이 이걸 보셨다면은 한번 전광훈 목사님에게 한번 보시라고. 이것뿐만 아니고 전광훈 목사님에 대한 올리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 앞에 얼마 전에 올린 왜 전광훈 목사를 중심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시기 질투하고 있는가, 하늘나라에 가면 어떻게 되는가, 그런 건 여러분들 정말 한번 보세요. 제가 올렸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정말 성경적인 정말 투자할 가치가 있을 겁니다. 촬영하는 지금 시각 2022년 2월 14일 월요일 오전 한 10시쯤 된 그런 시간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너알아 TV에서 2월 11일 워크일에서 아마 했죠. 그 전국 10만 목회자 대회를 위한 발기인 대회, 그게 많은 분들 참 오셨대요. 거기에서 나온 이 얘기가 언급이 되기에 적어도 다시 한번 언급을 할까 합니다. 아마 이것이 이번 주 토요일 날 2월 19일 오후 2시 광화문 광장에서 전국 10만 목회자 대회가 열린다고 그래요. 저도 그날 서울 올라가려고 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 2월 19일. 정말 우리 이걸 방송을 들으시는 목회자들께서도 이 나라 이민족 진리 사수를 위해서 정말 한마음으로 모두 참석해 주시기를 저도 권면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유튜브를 보니까 전광훈 목사 욕하는 데 대해서 그 손상대 사회자 그분께서는 자기가 옆에서 전광훈 목사를 보니까 욕을 할 만한 사람에게 욕을 하더라. 욕을 얻어먹을 사람에게 욕을 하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고, 또 어떤 분은 도둑과 개에 비유해가지고 도둑이 들어왔는데 개가 짖지 않으면 뭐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서 욕을 하는 걸 정당화 시키는데, 저는 그것보다도 조금 더 발전을 시켜가지고 모든 것을 성경적인 답, 이것도 성경적인 답을 여러분에게 제시를 할까 합니다. 제가 늘 얘기하자면 무슨 사건이든지 일어나면은 이거는 원리, 원칙이 있어야 돼요. 내 편이 같다고 내 편이 있다고 그게 아니고, 그죠? 그래서 성경적인 원리, 원칙이 성경을 이끌어가는 두 기차의 레일처럼 중심 중에 중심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공의와 사랑이라고 그랬죠. 공의와 사랑입니다.
제가 볼 때는 성경을 연구하고 연구하고 해가지고 얻은 답이 가장 중심 중에 중심이 이거라고 저는 봅니다. 계시록도 공의와 사랑에 비춰서 보면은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아 하고 그 전부 다 고개를 숙입니다. 근데 이 공의와 사랑은, 공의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가 되는 대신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고, 이것은 사람과의 관계, 세상과의 관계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일들이, 사건들이 벌어지면은 그 사건을 어떻게 비유를 해야 되느냐? 요 세 단어만 알면 돼요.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일어나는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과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해요. 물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뜻과 영광과 관계가 됩니다. 그러나 어떤 사건이 벌어질 때에 그 사건 하나를 두고 지금 여기에서 일어난 그 사건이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진리를 직접적으로 방해하고 훼방을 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느냐, 아니면 직접적으로 그렇지 않느냐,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가리면은 이거는 대신관계입니다. 이거는 절대 양보하면은 안 됩니다. 이거는 0.001%라도 양보하면 안 돼요. 그러나 대신관계, 세상적인 관계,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는 얼마든지 포용을 해야 됩니다. 포용을 해야 됩니다. 이것만 알면 돼요. 그러면 자 봅시다. 먼저 대신관계. 구약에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가지고 광야를 지나갈 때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시키는 대로 안 할 때에 하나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요놈들 다 때려 죽인다 그랬죠. 그죠? 하나님이 그럼 욕한 겁니까? 그 다음에 우리 마태복음 23장에 보면은 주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두고 욕한 게 지금 제가 다 보지 않겠지만 여러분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주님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해서 독사의 새끼들아, 저주받은 새끼들아 엄청나게 욕을 합니다.
그리고 성전 정화 사건. 성전 정화 사건. 이거는 사복음서에 전부 다 기록이 되어 있죠. 상을 꺼 엎어버립니다. 오늘날 만약에 목사들이 좀 틀린 짓을 한다고, 교인들이 틀린 짓을 한다고 만약에 상을 엎어버렸다. 그 목사는 거룩한 장로들 때문에, 교인들 때문에 그 교회에 목회 못하고 쫓겨날 겁니다. 주님이 틀린 겁니까? 그럼 자 봅시다. 출애굽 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그 사건, 광야에서 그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반역하는 그 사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 사건이 하나님의 뜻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가립니까? 안 가립니까? 직접 가리죠. 직접 영향을 미치죠. 그러니까 그때는 0.001%도 양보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욕을 하는 거예요. 다 잡아 죽인다 그러는 거예요. 이 마태복음 23장에 나오는 이 사건도 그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주님을 대적하고 달라들던 인간들입니까? 그러니까 독사의 새끼들아, 뭐 저주받은 새끼들아 뭐라고 엄청나게 욕을 하는 거예요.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그거는 다 지금 안 찾겠습니다만은. 그러면은 주님을 앞에 두고 주님의 뜻을 배반하고 주님께 달라들고 그래 하는 그 인간들이 하는 일이 대신관계입니까? 대인관계입니까? 대신관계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양보하면 욕을 해야 되고, 욕을 해서라도 고쳐야 되는 거예요. 성전 정화 사건. 지금 성전에서 모여가지고 비둘기나 뭐나 장사하고 있는 이 사건이 하나님과의 영광에 직접 관련이 됩니까? 안 됩니까? 전부 직접 관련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때는 0.001%도 양보할 것 없이 욕을 해서라도 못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주님도 하나님도 독사의 새끼들아, 이 새끼들 다 때려 죽인다고 욕을 한다 이 말이에요. 성경적인 얘기입니다. 내 생각은 이렇다. 우리는 여태까지 목사는 무조건 욕하면 안 된다. 그런 관념에 지키지 마세요. 그게 장로의 유전이잖아요. 얼마나 주님이 장로의 유전에 처져 있는 인간들을 보고 뭐라 그랬어요? 나무랐어요. 그죠? 그럼 세례 요한도 그죠? 독사의 새끼들아, 어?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을 보고 누가 너 보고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고 그러더냐? 사도 요한도 그러죠. 그 다음에 그럼 대인관계. 요 대표적인 게 우리 마태복음 16장에 나오죠. 베드로가 주님께 물어봅니다. 마태복음 16장.
주님, 우리 형제들이 나에게 잘못을 범하면 몇 번 용서할까요? 7번 용서할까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까지라도 용서해라. 형제가 나에게 잘못을 범하는 것, 대인입니까? 대신입니까? 대신이죠. 그죠? 대신, 지가 잘못 썼네. 대인. 대인이죠. 그죠? 그러니까는 7번이 문제가 아니고 70번씩 7번이라도 이해를 하고 포용을 하라는 거예요. 그럼 자 봅시다. 전광훈 목사 쪽으로 한번 봅시다. 목사님 쪽으로, 전광훈 목사님 쪽으로 한번 드려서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애국운동과 진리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래서는 안 됩니다. 진리를 사수해야 됩니다. 코로나는 이러면은 안 됩니다. 지금 공산화로 넘어가면은 우리나라는 망합니다. 이 얘기하는 이것이 대인관계입니까? 대신관계입니까? 아, 제가 이거 잠깐 얘기를 놓으셨는데, 대인관계와 대신관계가 두부 모자라듯이 탁탁 잘라지지는 않습니다. 막 엉킵니다. 그럴 때는 뭐라고요? 어떻게 하든지 대신관계를 우선해 두어라. 대신관계를 우선 두어라. 그럼 코로나 같은 이런 것, 목회자들이 깨닫지 못하고 엉뚱한 짓 하는 것, 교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 그래서 진리가 무너지는 것, 이거는 대인관계도 있지만은 대신관계가 더 크죠. 그러니까 대신관계를 우선으로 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때는 양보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욕을 해서라도 바로 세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은 뭡니까? 전광훈 목사님 욕하는 거 대신관계에서는 얼마든지 욕을 해요. 욕을 해서라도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러나 대인관계에서는 욕을 하면은 안 돼요. 이거예요. 답은 그거예요. 제 답이 틀렸습니까? 성경에 다 한번 보세요. 제 얘기도 이걸 적용해가지고 한번 보세요. 제 얘기가 성경적으로 틀린 게 있는가 없는가. 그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도 그 얘기 하시던데, 이 세상에서 제일 많이 욕을 한 사람이 루터라고 그러네요. 인류 역사상. 루터가 얼마나 욕을 제일 많이 했는데, 이분이 무슨 일을 했습니까? 종교개혁이죠. 그죠? 종교개혁 운동을 했어요. 종교개혁 운동은 대인입니까? 대신입니까? 대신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관계에서 잘못하고 교황이 시킨 대로 안 하고 국민들이 깨닫지 못하고 하니까는 욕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대인관계에서 잘못한 걸 욕한 게 아니고 대신관계에서 진리가 무너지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는 이 인간들. 그러니까 뭐 욕이 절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터가 욕을 제일 많이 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전광훈 목사님도 지금 아마 욕이 막 엄청나게 나오려고 그럴 겁니다. 그것도 좀 참아서 그렇지. 저 같으면 욕 더 하겠어요. 이렇게 말이에요. 소련의 공산화 한번 봅시다. 소련 공산화. 소련 공산화가 될 때에 국민들 거의 100%, 95% 이상 성도였다 그럽니다. 예수를 믿었다 그럽니다. 그런데 소련이 공산화시키는 이것은 세상적인 것도 있지만은 하나님과의 영광, 기독교가 말살되는 그런 것하고 맞물리지가 뭐로 우선? 대신이 우선이 됩니다. 그러면 소련이 공산화시키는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진리에 직접 관련이 됩니까? 안 됩니까? 직접 관련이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0.00001%도 양보를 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뭡니까? 아이고 뭐 내 하면 남이 하겠지. 아이고 뭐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아이고 뭐 어쩌겠지. 양보하고 양보하고 자꾸 양보하다가 보니까 양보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그 거룩하신 분들이 아니면 그 쫄짱과 같은 인간들이 죽을까 봐서 겁이 나서 양보하고 양보하고 양보하니까 소련이 결국 오늘 이 모양 이 꼴로 안 바뀌었느냐 이 말이에요. 어? 안 바뀌었느냐 이 말이에요. 이 원리를 알면은 그죠? 이 원리를 알면은 간단한데 뭐든지 원리를 알면은 간단해요. 제가 늘 이야기해요. 수학 문제를 들고 1 플러스 1은 2라는 원리를 알면은 어떤 숫자를 갖다라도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코로나 방역도 제가 여러 번 욕을 했지만 뭡니까? 이런 현상, 로이모스, 전염병, 유행병, 염병이 번질 거다 하는 것은 종말의 징조거든요. 종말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까? 우리 인간의 대인관계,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0.0001%도 양보를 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이걸 모르니까 이 멍청한 지 나름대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어깨에 힘주고 어흠 하던 그 대표들이 열 몇 놈이 들어가 가지고 청와대 들어가 밥은 처먹고 기분 좋았는데 말 한마디 못하고 왜 지금 제 욕한 줄 압니까? 그것도 대신관계니까 인간들 보고 제가 욕을 하는 거예요.
목사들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도대체가? 응? 진짜 좀 성경을 바로 합시다. 진짜 우리 좀 바로 깨달읍시다. 그렇다고 제가 뭐 잘한다 이 얘기를, 저도 엄청나게 40 넘어서 신학하는 인간이 뭘 알면은 뭘 얼마나 알겠습니까? 응? 그러나 좀 우리가 발버둥은 쳐봐야 안 되겠습니까? 응? 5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을 거고 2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을 거고 제가 지금 1달란트도 안 된 것을 받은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러나 그 안에서 주님 주시는 달란트 안에서 그래도 내게 준 달란트를 활용해야 되겠다. 우리는 발버둥이라도 쳐봐야 되겠 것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청와대 가가지고 밥은 얻어 처먹고, 응? 코로나에 대해서 말 한마디도 못하고 성경이 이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고 저거는 저렇습니다. 방역은 얼마든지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기독교의 핵심 중인 핵심인, 대신관계의 핵심 중의 핵심인 예배는 정부에서 타치하지 마세요. 왜 그 한마디 그 한마디 못합니까? 이 병신 같은 새끼들이. 어? 그러던 의미에서 저는 전광훈 목사님보다 1000배만 배 더 욕하고 싶어요. 기준은 뭐라고요? 대신관계는 절대 양보하면 안 된다. 대인관계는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양보해야 된다. 이것만 알면 돼요. 그런 의미에서 아까도 했지만 제 얘기가 뭐 전광훈 목사님께서 보실런가 모르지만 전광훈 목사님 진리가 무너질 때 욕도 하세요. 적극 지지합니다. 기도하고 지지하겠습니다. 그러나 대인관계에서는 절대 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 다른 목사들이나 성도들도 좀 깨달으세요. 원리가 성경에서 뭐라고 그러느냐. 성경에서 뭐라고 그러는데도 안 따른다. 그거는 목사 아니죠. 그거는 성도가 아니죠. 세상 사람은 모르더라도 성경이 그렇다 그러면 우리는 목숨 걸고 지켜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지금 전광훈 목사님 얼마나 잘하고 계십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지지하는 거예요. 전광훈 목사도 제가 차 한 잔 얻어먹을 줄 압니까? 그래도 없어요. 정말 우리 진리를 바로 알고 어떻게 해야만이 하나님의 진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이 될 수 있는지 이 원리 알면 답이 나옵니다. 무엇은 양보해야 될 것이고 무엇은 양보하지 않아야 될 것이고 어떤 것은 포용해야 될 것이고 어떤 것은 포용하지 않아야 될 것인지. 그래서 오늘 이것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내비게이션 공의와 사랑에 되어 있고 전광훈 목사님을 왜 하나 되지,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시기 질투하는가 이런 거, 전광훈 목사님이야말로 참 선지자다 이런 거 앞부분에 지금 제가 400 조금 넘은 그런 지금 오늘 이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앞부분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참고하시고, 아마 모르면은 몰라도 제 자랑이 아닙니다. 이런 면에서 성경을 가지고 옳다 그러다, 내 생각이 아니고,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목사 욕하면 안 되죠. 그죠? 그런 수준이 아니고, 그런 장르의 유전이 아니고, 정말로 성경적으로 볼 때에 왜 욕을 해야 되는지, 왜 욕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우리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이 나와 있을 겁니다. 성경대로 기도하고 순종하고 실행해서 행동으로 옮겨서 정말 예수한국 복음 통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복음화를 담당하는 우리 모두가 우리 대한민국이 되도록 합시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